자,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 리그 오브 레전드를 안 해보신 분들은 드물 겁니다. 그리고 어릴 적 문방구 앞에 앉아 친구들과 철권을 단 한 판도 해보지 않은 분 또한 꽤나 드물겠죠. 그런데 이 리그 오브 레전드와 철권을 합쳐놓은 듯한 게임이 있는 거 혹시 들어보셨나요? 더군다나 이 게임은 벌써 10년째 넥슨에서 서비스 중입니다. 그 게임의 정체라면 바로 사이퍼즈! 그런데 이 사이퍼즈는 10년째 운영 중임에도 처음부터 고쳐지지 않는 고질병이 있다는데요. 오늘 우리는 네오플의 던전앤파이, 아니 사이퍼즈에 대해 알아보도록 합시다. 리그 오브 레전드의 열기가 한국에 닿기 전인 2011년 6월 네오플은 사이퍼즈를 출시하게 됩니다. 각자 다른 초능력을 쓰는 독특한 캐릭터성과 꽤나 몰입감 있는 스토리, 그리고 당시엔 꽤나 생소했던 AOS 장르의 게임 방식과 경직이나 다운이 있는 액션적인 요소 때문에 출시하자마자 금방 PC방 인기 게임 자리를 꿰찼습니다. 2011년 혜성같이 등장한 리그 오브 레전드의 인기로 살짝 밀려난 감이 있지만 그래도 꽤나 오랫동안 상위권을 유지했고 이후 출시하는 캐릭터들마다 좋은 평가를 받으며 얼마 뒤엔 PC방 순위 탑10 안에도 든 적이 있으니 꽤나 좋은 상황이었죠. 하지만 사이퍼즈는 겉보기엔 멀쩡해 보였지만 사실 유저들은 절대 멀쩡한 게임이라고 말하지 못하는 상황이었습니다. 우선 게임의 렉이 너무 많았어요.
대전 액션 게임인데 렉이 있다고요?
네, 맞아요. 실시간으로 싸우는 격투 액션 게임인데 렉과 버그가 너무 많았습니다. 제일 기본적으로 싸우다 갑자기 다른 곳으로 튕겨나가거나 갑자기 위치가 바뀌는 위치 렉.
이게 게임이냐?
워워, 진정하세요. 이게 제일 기본적인 렉이랍니다. 사이퍼즈는 한 명이 튕기면 다른 사람이 난입을 하는 시스템인데 이때 난입을 할 때 게임 중인 9명이 모두가 렉이 걸리는 난입 렉, 그리고 캐릭터가 누웠다가 일어날 때 잠깐 무적 시간이 있는데 이때 어떤 스킬을 맞아도 경직이 없는 무적 상태입니다. 하지만 인터넷 핑 상태가 안 좋으면 무적이 되지 않는 렉과 그리고 또 비슷한 상황에서 누웠는데 너무 일찍 일어나는 렉, 그리고 캐릭터들의 스킬에 붙은 슈퍼 아머가 적용이 되지 않는 버그 등. 더 재밌는 건 옛날에 비해 호전이 되긴 했지만 이것들이 출시 10년이 지난 아직까지도 게임에 남아있는 렉들입니다. 오죽하면 유저들이 렉을 예측하고 게임하거나 이 정도 렉 때문에 게임이 뒤집어지더라도 그저 사이퍼즈 했다라고 모두가 이해할 정도니 정말 심각한 거죠. 그리고 시간과 공간을 넘나드는 초능력자들의 싸움이라는 정말 매력적인 스토리지만 이따금씩 스토리와는 개연성이 없는 캐릭터들이 나오는가 하면 스토리는 몇 년째 진행이 되지 않고 있으니 이젠 정말 있으나마나한 정도죠. 그리고 새로운 캐릭터들이 OP로 나오는 거야. 거의 모든 게임에서 그렇게 유저들의 이목을 끌고 나중에 밸런스를 맞춰주니 이해는 하는데 일반 스킬 한 번에 캐릭터를 처치할 수 있게 만드는 정신나간 밸런스.
그리고 우리 팀엔 탱커 유저가 없는데 상대 팀엔 탱커 유저가 붐비기도 하는 이상한 등급전의 매칭 시스템. 그리고 또 큰 문제는 아이템에 있습니다. 사이퍼즈는 롤과는 다른 아이템 방식이 존재하죠. 게임 시작 전 로비에서 자신이 사용할 아이템을 장착하는데 제일 높은 등급인 이 유니크 아이템에 붙어있는 보너스 효과의 성능이 정말 뛰어난 아이템들이 많아 유니크를 가진 유저와 그렇지 않은 유저들의 차이가 꽤 큰 수준이었고, 롤의 스킨에 해당하는 코스튬은 이런 옵션들이 붙어있는데 유료 재화를 이용해 랜덤으로 옵션 변환을 돌리면 기존 옵션보다 성능이 좋은 히든 옵션이 나오는 등 정말 AOS 장르에 이런 게 왜 있는 건지 이해가 안 되는 방식들은 엄청난 진입장벽을 만들었습니다. 생각나는 것만 해도 이 정도지 운영진의 친목 이슈, 프로 경기 운영의 미숙 등 이것 말고 정말 한두 가지가 아니에요. 와, 독하다 독해. 이래도 안 접어? 유저들이 사이퍼즈를 접을 수 없는 이유가 뭘까요? 바로 사이퍼즈를 대체할 만한 게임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이딴 식으로 배짱 운영을 해도 유저들에겐 정말 이만한 게임이 없으니 눈물을 흘리며 플레이해야 했죠. 하지만 유저들에게 구원의 손길을 내미는 게임이 있었으니 바로 블리자드의 오버워치. 게임의 방식은 많이 다르지만 그래도 사이퍼즈와 꽤 유사한 점이 많았고 오버워치의 세계관 또한 매우 매력적이었습니다. 그래픽도 비교 자체가 불가능하고 무엇보다 매칭이 정말 잘 잡혔습니다. 그렇게 사이퍼즈의 수많은 유저들은 오버워치로 이주했습니다. 그 중에서 많은 프로들 또한 오버워치로 떠나 실력을 인정받고 세계로 나가는 선수도 많았습니다. 특히 만호 선수와 창식 선수가 생각이 나네요. 그제서야 발등에 불이 떨어진 사이퍼즈는 사이퍼즈를 하나 둘씩 고쳐나가 개뿔입니다. 유저들을 대거 이탈시키고도 반성하기는커녕 정말 디렉터가 게임에 관심이 있는 건지 의심이 가는 행보를 보였습니다. 코스튬 찍어내기로 패키지 판매 실적만 챙기거나 간담회인 사이퍼즈 페스티벌에서는 게임에 덕질하는 사람들만을 위해 이벤트를 구성하고 등급전, 빡겜러들은 안중에도 없는 업데이트를 예고하는 등 정말 이해가 되지 않는 짓을 많이 했습니다. 그리고 2017년 디렉터가 한번 교체되었음에도 게임은 전혀 변하지 않았고, 아니 오히려 악화만 시켜놓았습니다. 그 결과 사이퍼즈는 일반 게임을 하면 그저 캐릭터들이 움직이는 것을 보며 좋아하는 일명 캣따를 하는 덕후들만이 넘쳐났고 일반에서 빡겜을 하면 병 취급을 받았죠. 그렇다고 등급전을 돌리면 높은 등급이더라도 판수만 많고 실력은 없는 유저들과 함께 매칭이 되어 등급전조차 엄청난 스트레스를 받았습니다. 그렇게 모두가 섭종을 기다리고 있던 사이 2021년을 맞아 사이퍼즈는 10주년을 맞이하게 됩니다. 그리고 10주년 이벤트 전 디렉터까지 교체가 되었죠. 사실 이젠 별로 게임이 바뀔 거라는 기대도 없었을 겁니다. 게임을 하고 있는 유저들조차 의무감에 영상을 시청했겠죠. 하지만 이번 디렉터는 뭔가 다릅니다. 게임을 아예 때려 바꾸려는 시도가 보인 거죠.
일단 이전에 유저들의 의견을 싹 무시했던 버그들이 수정되었고 맵 로딩 방식을 변경해서 자잘하지만 꽤나 많은 렉들이 수정되었습니다. 그리고 이후부터는 밸런스 조정도 유저들의 의견을 수렴해서 꽤나 의미가 있는 수정들이 많아졌습니다. 사이퍼즈는 이제 떡상의 길만 더 이상의 바닥은 없을 거라는 예상과는 달리 바닥에도 바닥이라는 게 존재한다는 걸 보여주기라도 하듯 역대 최악의 패치, 인식의 틈의 추가로 대전격투 팀게임에서 절대 역전이 불가능하게 만드는 최악의 평크가 터졌고 이마저 히오스 맵을 뺏겼냐는 조롱을 들었습니다. 희망을 아예 쳐버리는 것보다 줬다 뺏는 게 나쁜 거야. 그리고 이 인식의 틈은 몇 번의 조정을 하다가 더 이상 안되겠다 판단한 건지 2달 만에 삭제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미 유저들은 떠난 만큼 떠난 상태고 지금은 정말 게임에 애착이 있는 유저들만 남은 상태죠. 오늘은 저도 꽤나 애착을 가지고 플레이했었고 한창 할 땐 꽤나 높은 등급까지 올라갔던 사이퍼즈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많은 부분이 개선되었다고 하지만 아직도 수많은 렉과 버그들이 남아있고 장비 시스템 또한 바뀌어야 할 점이 많습니다. 전 솔직히 말해서 IP가 아까운 게임이라고 생각해요. 사이퍼즈로 모바일 수집형 RPG를 내거나 애니메이션을 만들어도 잘 될 텐데 굳이 한 가지 방식만을 고집하는 것도 이해가 잘 안 갑니다. 아무튼 이번 디렉터는 꽤나 게임을 바꿔보려는 시도가 눈에 보이니 마지막으로 믿어보기로 하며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구스타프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은 저에게 큰 힘이 되어 다음 영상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 모두 좋은 하루 되길 바랄게요.